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여러분들 어, 매매 지금 준비를 하면서 예, 브리핑 자료 좀 올려드렸고요. 어, 오늘 매매를 좀 진행하기 전에 몇 가지 포인트 예, 좀 잡아보고 오늘 어, 우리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매매 계속해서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좀 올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뭐냐 그러면 어, 지금 현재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던 종목들이 좋은 흐름들이 지금 다 나와주었죠. 어, 그러, 그랬던 이유가 무언가요, 여러분들? 우리 공부했었는데 그렇게 좋은 흐름들이 나온 이유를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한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 그 종목에 들어갔고 그 종목이 수익이 난 이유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좀 심심한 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체감적으로 그런데 어 우리가 들고 있던 종목들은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주는 그러한 모습들이 뭐냐 그러면, 자, 은행의 은행들이 파산이라고 하는 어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파월이, 그죠? 파월이 금리 인상폭을 어 제한할 수밖에 없는 판단이 있으니까 이게 기술주와 성장주 쪽으로 돈이 몰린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서 이 중에서 뭐가 중요하다 그래서 퍼값이 중요하다 그랬죠. 퍼값. 그죠? 퍼값이 중요하다라고 우리 공부했습니다. 그죠? 자, 이 퍼값을 우리가 기준으로 잡아놓았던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이 퍼값을 우리가 보면서 종목들 선정을 했고 그 써, 그 종목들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펼쳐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추격을 하고 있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어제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삼백조의 투자가 들어갈 것이다. 민간, 민간 투자가 들어갈 것이다. 누구를 염두에 두고 한 얘기예요? 삼성을 염두에 두고 한 얘기예요. 그런데 하이닉스하고 삼성에서 어, 이, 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는 시장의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 되는 시장에 삼성이 삼백조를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리수겠죠. 그러니까 삼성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어요? 민간 정책 지원 금액 어, 위주로 육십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어, 지금 뭐 민정비 뭐 저기 누구죠? 그 이, 이, 뭐, 이 어디 갈 때 갑자기 생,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어, 늘공들을 지금 늘공이 있었는데 예, 다 지금 잘라버렸어요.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둔 상태에서, 그죠? 그만큼 지금 삼성에다가도 무언가 지금 어, 던질 것이다. 압박 같은 걸 던질 것이다. 그러면은 삼성에서 삼백조 투자는 안 하더라도 육십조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지 않, 않겠어? 라고 하는 어, 이런 어떤 그 이 눈치성 게임이 좀 진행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어요? 그렇죠.
어, 성, 이제 일단 실적이 괜찮고요. 실적 괜찮고 우리 공부한 대로 퍼값 계산하고요. 그죠? 거기에서 지금 충분하게 하락을 해 있는 종목들 가운데 이거 상승이 나왔어도 괜찮아요. 하락한 종목은 더욱더 좋고 상승이 이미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그간에 공부했던 법칙들 있죠. 그 법칙들 또는 기준 캔들 잡는 법, 그리고 우리 매매 일 번, 이 번, 삼 번 기법 배웠습니다. 요거 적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매수 타점을 잡을 수도 있는 종목들이 꽤 나와 있어요. 그러면 매수를 할 때는 뭐로 매수해요? 대기 매수로 한다 그랬죠? 우리 어제, 어제, 어제 우리 매매 진행했던 종목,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기 매수가로 만약에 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체크 한번 해보세요. 체결되고 나서 어제 종가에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이었을 겁니다. 맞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되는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우리 어제 매매했던 거 지금 그 예상가 체결되기 전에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십칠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십칠 분이에요. 자, 보시면 어제 우리가 한솔아이원스였죠. 한솔아이원스 칠천오백오십 원을 공부를 했어요. 맞죠? 칠천오백오십 원을 공부를 했는데 얘가 몇 프로 찍고 갔어요? 칠천오백 원 찍고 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뭐 아예 저점을 정확하게 맞춘 것은 아니지만 이게 대기 매수의 매력이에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분, A라고 하는 사람들과, 그죠? A, A라고 하는 투자자와, 자, A와 B가 동시에 한솔 아이윈스를 매수를 했는데 A는 매수를 하자마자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그죠? 또 다른 분은 그냥 시장가에 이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신 분은 지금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괴리가 몇 프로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죠. 여러분 엄청 큰 거예요. 응? 오 퍼센트의 갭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이 종목을 공부를 좀 했고요. 맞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계속 노래 부르면서 보고 있는 원준이라고 하는 종목 있죠. 원준. 이 원준이라고 하는 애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 지금 아주 좋은 자리에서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최근에 무상증자 이슈가 있던 휴마시스 내려오고 있죠. 자, 요 정도 내려왔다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자리 한번 잡아보셔야 되겠죠. 그죠? 우리, 우리, 어, 항매매라고 하죠. 항매매. 어, 그 매매 방법으로 라인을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는 건 뭐예요? 요 갭이죠. 요 갭. 요 갭.
자, 무증은 얘는 일 대 삼 진행을 했죠. 일 대 삼 진행을 했고, 예전에 피코그램, 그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이 무증을 할 때에는 무상증자만 매매하는, 어, 이 매매꾼들이 있어요. 매매꾼들. 정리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리매매를 할 때에도 정매꾼이라고 해서 정매꾼들이 들어가요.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수익을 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도 일 대 삼의 비율로 했기 때문에 얘가 지금 기준가가 사천사십 원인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사천사십 원에 사월 십사일이죠. 그죠? 사천사십 원으로 알고 있는데, 자, 기존에 들어가신 분들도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질 것이고, 신규로 들어가서 노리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하게 여러분들 대응을 하실 수는 아직까지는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 꼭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기존 주주분들이 있죠. 기존. 기존에 이미 들고 있었던 분들. 음, 이미 들고 있었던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대응을 하셔야 돼요. 뭐 백 퍼센트 그렇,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기준가 이하로 빠집니다. 음, 신주가 상장이 딱 되면 기준가 이하로 빠져요. 예, 빠지고 나서 이게, 어, 흘러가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여러분들은 좀 달라지실 거다 해서 휴마시스 꼭 여러분들, 어, 기억을 좀 하고 계셨으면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게 기술주와 성장주도 있었고 반도체, 그렇죠? 반도체 체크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출산. 저출산은 어제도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잠깐만 한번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자, 일단 제로 투 제로, 제로 투 세븐 보겠습니다. 자, 제로 투 세븐 차트 가만히 잘 봐놓으세요. 자, 보세요. 위에서 현재 저점에서 올라간 이후에 쌍바닥을 만드는 모습이죠. 쌍바닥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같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면 빵점이에요. 빵점. 이렇게 나오면 빵점이에요. 음, 아, 빵점이라기보다는 오십 점, 오십 점. 그러면 어떤 게 점수를 좀 크게 주느냐? 올라가서 찝어주고 올라간 다음에 요 저점보다 높은 자리에서 요렇게 짝꿍댕이가 만들어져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짝꿍댕이가 만들어져야 된다. 자, 제로 투 세븐이 이러한 모습인데 참으로 재미있는 게 뭐예요? 아가방 컴퍼니. 아가방 컴퍼니. 자, 마찬가지로 만들어주고 있죠. 저점에서 올려서 어떻게 됐어요? 쌍바닥을 현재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다. 같은 흐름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핸들링하는 주체들이 무언가의 뉴스 한 방을 기다리고 있다. 들어간 물량 대비해서 나온 물량은 없고 분명하게 매집한 물량들도 눈에 띄고 있다. 그죠? 거기에다 꿈비도 마찬가지예요. 꿈비. 그죠? 꿈비는 지금 상장된 지 얼마가 안 됐기 때문에 실질적인 보조지표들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종목들은 조금 긴 호흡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로투세븐이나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 또 손절 라인이 명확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대응하기에는 좀 다소 좀 편안한 포지션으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왜 그만큼 중요하냐면, 자, 금양 보세요. 자, 금양 같은 경우에 우리가 여기에서 들어갔는데 요거 네올 매매였어요. 그죠? 자, 네올 매매였는데, 자, 여기에서 들어가서 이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이 나오기는 했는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리를 여러분들 보시란 얘기예요. 요 자리를. 뭐하고 똑같아요? 뭐하고 똑같아요? 상승 이후에 횡보하다가 눌림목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됐어요? 나, 미래, 미래 나노텍 볼까요? 자, 보세요. 자리 똑같죠? 여기 이 자리잖아요. 그죠? 이 자리잖아요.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이 나왔을 때, 어, 얘가 먼저 상승이 나왔네, 다음 타자. 어, 얘가 먼저 상승이 나왔네, 다음 타자. 예전에 우크라이나하고, 그죠? 그 저기하고, 저 러시아하고 전쟁 나왔을 때 우리, 그죠? 어, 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곡물 관련주, 이러한 것들도 자리가 똑같이 나왔었죠. 그러니까 요 섹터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과연 얘네들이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엠 플러스도 마찬가지죠. 이엠 플러스는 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테슬라, 그죠? 아이고, 쉽게 글씨가 안 써지나요? 테슬라, 삼성, 그리고 어디에요? 그렇죠. 저 애플에서 엔지니어들이 나와가지고 시그러지라고 하는 이, 이 회사를 만들었죠. 이 회사와 어디가 이엠 플러스가 엠오유 체결을 했어요. 엠오유 체결을. 그래서 얘네들이 만들어낸 게 엘티오 배터리죠. 엘티오 배터리를 지금 누가 단독 공급을 받고 싶어해요? 테슬라에서 그래요. 테슬라에서. 그러니까 이 냄새를 맡은 누가? 빈살마니 형이 어, 투자를 여기다 지금 하, 해준다. 이런 이슈가 있는 거고, 테슬라의 신용등급이 상승이 되면서 같이 지금 이엠 플러스가 어떻게 되고 있다? 그렇죠. 이슈를 좀 받고 있네요. 피엔테, 피엔, 피엔테트인가요? 어, 갑자기 이름이 헷갈리는데, 어, 이런 어떤 흐름이 이렇게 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요 종목 지금 충분하게, 음, 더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많이 올라가고 있기는 하죠. 그런데 더 갈 겁니다. 얘는 좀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얘는 충분히 더 갈 거고요. 어, 지금 현재 이 정도의 이슈 가지고 지금 사천 원짜리를 세 배 정도, 그죠? 올라가 있는 상태이긴 한데 조금 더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 오늘 매매하시는 것들 그렇게 정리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어, 도움이 좀 되실 거고요. 오픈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음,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뭐 오픈방 이렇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어, 그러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학습방입니다. 리딩방이 아니에요. 학습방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이 시장 상황 공부하고 매매 기법도 같이 공부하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학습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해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 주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이게 뭐 누가 이렇게 하라고 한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고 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기 위해서는 나름대로의 안전벨트, 즉 뭐예요? 손절가도 어, 어디로 잡아야 될지도 판단도 해야 되고, 손절 없는 주식이 어디 있습니까? 어, 내가 어떠한 한 가지 기업에 어, 나의 기준을 잡고 투자를 했어요. 이 종목의 성장성을 보고서. 근데 아, 내 판단이 잘못됐어요. 그럼 빨리 투자금 빼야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공부도 좀 하시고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 낼 것 같잖아요. 다 수익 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곳에 정말 많은 사-, 우리 지금 얼-, 몇 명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하고 계시는지는 아시죠? 어, 엄청 인구가 마-, 정말 많은 인-, 사람들이, 음, 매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다 뭐를 하기, 다 수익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누가 이게 뭐 일부러 돈 퍼주려고 들어오는 사람이 세상 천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다 수익을 내는데 공부를 안 해요. 어? 공부를 안 한다고. 자, 이류기 법칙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이류기 법칙이라고 아시죠? 열 명이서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두 명은 거의 매일 물려 있다 보니까 아유, 나 이제 다시는 주식 안 해. 대, 대신에 가지고 있는 거 본전 오면 뺄 거야 라고 하는 게 두 명이고요. 이십 퍼센트. 나머지 여섯 명은 뭐예요? 요 중간에 있는 여섯 명은 말 그대로 여기에서 누가 이거 사라고 하면 사고 물리기도 하고 상패도 먹고, 어, 공부는 안 하고 그냥 누군가가 하라고 하는 대로. 예. 아, 책에서 뭐 하나 읽었는데 요것대로 하면은 무조건 수익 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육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이 공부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수익금은 이, 이 양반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 예, 공부하셔야 되고요. 학습하셔야 됩니다. 예. 이 학습이 병행되지 않으면 수익을 길게 가져가시기가 힘들어요. 물론 내가 본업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전혀 없다. 어, 난 공부할 시간도 없고 가정이 있어서 내가 뭐 하루에 한두 시간도 시간 빼기가 나는 사실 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는 거죠. 예. 그런 분들이 아니라고 하게 되면 내가 하루에 삼십 분이 되었던 한 시간이 되었던 매매하면서 공부하고 싶다. 뭐 계속 우리가 수업 받는 것처럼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죠? 오픈방에서 벽타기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원포인트 할 때만 잠깐 잠깐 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내가 수익을 좀 챙겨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학습이 필요하다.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제 오늘 매매할 종목들 좀 추려가지고 오픈방에서 좀 이따가 예상 체결가 확인하고 같이 오늘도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오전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서 끝!